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임영웅 영화에 대한 놀라운 기사가 전해졌는데요. 임영웅 콘서트 영화는 기존의 콘서트와는 완전히 다르다면서 아이맥스와 스크린엑스 동시 개봉은 정말 헐리우드 블록버스터나 한국 영화 대작에서나 볼 법한 엄청난 스케일이라며 특히 다양한 포맷을 시도하면서 생생한 현장 분위기를 그대로 전달해 팬들에게 놀라운 감동을 선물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팬들의 아이맥스 선호도가 높아서 정말 치열한 피케팅이 예고된다며 기존의 최고의 기록을 세웠던 I am 히어로 더 파이널의 이십오만 명을 훌쩍 넘어설 것이라는 분석도 해주었네요. 이제 임영웅 영화 예매가 삼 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십사 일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관련 정보 잘 참고하셔서 콘서트 못지않은 피케팅에 꼭 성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 영화 관련 칼럼 소식 전해드리고 그 밖에 주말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주말 동안 유튜브에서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지난주에 이어 임영웅의 홈 라이브 클립이 이 주 연속 놀라운 기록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네요. 실제로 유튜브 음악 차트 및 통계에서 임영웅의 홈은 인기 급상승 음악 일 위를 계속 지키고 있는데요. 지난 칠월 이십육일 공개된 지 십육 일 차가 됐는데도 아직도 놀라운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임영웅의 홈 라이브 클립은 일간 뮤직비디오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지난주 처음으로 이 위에 등극된 이래 계속 일 위를 지켜나가면서 백만 뷰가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다른 영상에 비해서 압도적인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마이셀럽스 소셜 지수에서도 주간지수 일 위를 달성했는데요. 그룹과 아이돌 등 모든 아티스트를 종합한 전체 순위 일 위입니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은 소셜지수 월간과 일간 모두를 달성하며 세 개 부문 일 위를 모두 차지했네요. 한편 세부 항목에서도 임영웅은 팔로워 삼만 삼백십삼 명을 기록했으며 좋아요 삼천칠백육십일만 구천구백구십구 개, 응원 댓글 칠천칠백오십칠만 팔천칠백구십팔 개를 받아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대표 이미지로는 가창력이 뛰어난 세대를 초월하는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는 무대를 뒤집어 놓는 최돌 셀럽인 열정이 가득한 현란한 등이 선정되었습니다. 마이셀럽스 소셜 지수는 스타 프로필에서 응원 댓글 및 매력 키토크 등 참여 활동과 커뮤니티 소통을 기준으로 선정되는데요. 이후 서클 차트, 소셜 차트에 포함되어서 올해의 핫스타상 수상에 반영되는 지표입니다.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임영웅 팬클럽 영시대 밴드 나눔 모임은 임영웅 데뷔 팔 주년을 맞아서 팔월 팔일 서울 용산구 카톨릭 사랑 평화의 집에서 예순여섯 번째 쪽방촌 도시락 봉사를 진행했는데요.
데뷔 팔 주년의 기쁨을 쪽방촌 이웃들과 함께하기 위해 쏟아지는 폭우를 뚫고 카톨릭 사랑의 평화의 집에 도착해서 도시락을 준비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날 봉사에서는 지난 오일 임영웅의 서울 월드컵 경기장 공연을 보고 팬이 됐던 중국인 유학생도 함께해서 더 의미를 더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영화 소식입니다. 한 언론사는 공연 실황 영화 이십오만 관객 돌파하나 임영웅의 새로운 기록 도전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해주었는데요. 임영웅의 이전 영화인 I am 히어로 더 파이널을 뛰어넘는 놀라운 기록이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임영웅은 이미 대한민국 원톱 가수로 확고한 자리를 다졌지만 영화라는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 있다면서 끊임없이 도전하는 히어로의 모습이 놀랍다고 전했네요. 그러면서 최근 여러 아티스트의 실황 영화가 극장가 인기 장르로 떠오르면서 제작 편수도 늘어나는 등 공연 실황 영화의 개봉은 이제는 특별한 일이 아니지만 임영웅 하면은 기대감부터 다르다면서 이번 상암 경기장 단독 공연 실황 영화는 단연 역대 최강의 파워를 예고하고 있다고 설명해 주었네요. 특히 제작 규모는 물론 상영관의 스케일, 관객 동원 예상 수치까지 새로운 기록 탄생이 전망된다고 보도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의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임영웅이 데뷔하고 처음으로 도전했던 스타디움 콘서트의 스케일을 고스란히 담은 작품이라면서 십만 명의 관객이 내뿜는 열기와 커다란 무대 곳곳을 누비는 임영웅의 모습을 더 가깝게 입체적으로 감상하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네요. 그러면서 임영웅은 당시 공연에서 광활한 무대를 화려한 퍼포먼스와 연출로 꾸며 화제를 모았는데 올림픽 개막식을 보는 것 같다는 팬들의 반응이 이어졌고 케이팝 그룹이 아닌 솔로 가수가 스타디움을 가득 채운 관객 앞에서 이틀 동안 단독 공연을 벌일 수 있는 경우는 드물지만 임영웅은 완성도 높은 공연으로 기존 솔로 가수들의 스타디움 콘서트를 뛰어넘었다는 평가를 받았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또한 임영웅의 이번 영화가 팬들을 넘어서 영화계와 극장가의 관심을 끄는 이유는 공연 실황 영화로서는 처음으로 아이맥스와 스크린엑스 특수관에서 동시에 개봉하기 때문인데 지난해 오월 아이유의 더 골든아워가 공연 실황 영화로는 처음으로 아이맥스 스크린에서 개봉해서 화제를 모았지만 임영웅은 그 기준을 한 단계 더 뛰어넘는 아이맥스는 물론 스크린엑스까지 국내 이 대 특수관 동시 상영으로 작품을 선보인다고 전했습니다. 보통 거액이 투입되는 할리우드 블록버스터 혹은 한국 영화 대작들이 시도하는 방식으로 그만큼 극장에서 임영웅 영화에 거는 기대가 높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다고 평가해 주었네요. 또한 이번 임영웅 영화가 기대되는 이유는 사실 그동안 공연 실황 영화의 흐름을 바꿔놓은 주인공이기 때문인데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개봉한 첫 공연 실황 영화인 I am 히어로 더 파이널은 이천이십이 년 임영웅님이 고척 스카이돔에서 개최한 앙코르 콘서트를 스크린에 옮긴 작품으로 이십오만 관객을 동원했으며 이는 역대 공연 실황 영화로서는 최다 관객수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다른 아티스트가 십만 명 미만의 누적 관객을 유지한 기록과 비교해보면 임영웅 성과는 더욱더 눈에 띈다고 전했네요. 덕분에 극장도 공연 실황 영화의 가능성에 더 주목하기 시작했는데 I am 히어로 더 파이널의 흥행 이후 이전까지 씨지브이가 주력했던 공연 실황 영화 제작이 롯데시네마로도 이어져서 현재 편수가 월등히 늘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임영웅 I am 히어로 스타디움은 앞선 I am 히어로 더 파이널의 기록을 뛰어넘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는데 이는 아이맥스 스크린이 최대 좌석수가 육백 석에 달하는 규모라서 스케일 면에서도 압도적인 영상과 사운드를 선사하는 만큼 임영웅 팬뿐만 아니라 그 현장을 스크린에서 확인하려는 관객들의 발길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평가해 주었습니다. 또한 아이맥스와 스크린엑스 동시 개봉은 원한다고 모든 영화에게 기회가 주어지는 것은 아닌데 관객 동원에 대한 자신감과 스케일, 작품의 완성도에 대한 기대가 있어서 가능한 시도라고 전했네요. 뿐만 아니라 영화의 개봉은 임영웅님이 데뷔 팔 주년 시기와 맞물려 팬들의 관심을 더욱더 높이고 있다면서 오랫동안 임영웅님을 지지해온 팬들 입장에서는 데뷔하고 팔 년 동안 꾸준히 성장해서 스타디움까지 입성한 과정을 담은 이번 임영웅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더 특별한 스토리로 다가온다면서 이에 임영웅 역시 영화 안에 공연 실황뿐만 아니라 무대를 준비하는 과정, 그동안 풀어내지 않았던 이야기를 담은 인터뷰 등을 통해 팬들과 더욱더 가깝게 다가설 예정이라고 평가해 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아이맥스 영화 정보 소식입니다. 임영웅 콘서트 영화가 크게 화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임영웅의 공식 인스타그램을 포함해 여러 에스엔에스에 아티스트 임영웅의 첫 스타디움 입성기 영화 임영웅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 개봉 안내가 올라오면서 팬들의 아이맥스 영화에 대한 열망이 엄청나게 커져가고 있는데요. 팬들은 예매가 시작되기도 전이지만 벌써부터 매진이 다 된 것 같다는 열기가 뿜어져 나온다며 아이맥스 포맷으로 혹시 못 보면 어쩌나 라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실제로 콘서트에서 티켓팅을 할 때도 내 자리 한 자리만이라고 기도를 하며 티켓팅을 하는데 이번 아이맥스 영화도 예매를 하면서 내 자리 한 자리만 있어라 기원할 것 같다는 반응이 전해졌네요. 특히 용산 아이맥스 극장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아이맥스 상영관이라 경쟁률이 제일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더구나 개봉 당일의 티켓팅은 콘서트를 능가하는 열기를 보여줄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고 심지어 지방에서도 용산 아이맥스 극장을 티켓팅하는 경우도 생길 것 같다는 반응이 전해졌습니다.
한편 아이맥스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붐빌 것 같은 스크린엑스관을 노린다는 반응도 있었는데 많은 팬들은 일반 상영관이 아닌 이상 아이맥스나 스크린엑스 모두 힘들 것 같다면서 특히 서울 영등포관과 부산 서면관의 스크린엑스의 피케팅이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씨지브이 아이맥스 영화관은 전국에 스무 곳이 위치하고 있는데 미리미리 확인하셔서 가까운 곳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강원도는 한 곳이며 경기도는 여섯 곳, 그리고 경남 한 곳, 광주 한 곳, 대구 한 곳, 대전 한 곳, 부산 한 곳, 서울 네 곳, 울산 한 곳, 인천 한 곳, 전북 한 곳, 그리고 충북의 한 곳입니다. 실제로 경북을 포함해서 여러 군데에는 아이맥스 영화관이 없는 것으로 보이지만 광역권을 고려하면 대구 경북의 한 곳, 대전 충남 세종이 한 곳, 그리고 광주 전남이 한 곳인데요. 제주도를 제외하면 대부분 인근 광역권에서 아이맥스를 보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광역별로 지역 상영관 정보도 있는데요. 강원 춘천은 춘천점, 경기 의정부는 의정부점, 경기 수원은 광교점, 경기 동탄은 동탄점, 경기 성남은 판교점, 경기 부천은 소풍점, 경기 고양은 일산점, 경남 창원은 창원더시티, 광주 서구는 광주터미널입니다. 한편 서울의 경우는 서울 용산 아이파크몰, 서울 강남 압구정점, 서울 강동 천호점, 서울 성동 왕십리점이며 부산 진구 서면점, 대구 북구 대구점, 대전 중구 대전점, 울산 남구 울산 삼산점, 인천 남동 인천점, 충북 청주 서운점, 전북 전주 효자점에서 보시면 됩니다. 해당 내용은 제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이제 사흘 앞으로 다가온 예매날 잘 참고하셔서 티켓팅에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지난해 삼월 일일 임영웅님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A bientôt 풍물 버전이 조회수 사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영화 내용과 함께 임영웅님의 열정적인 A bientôt 무대를 그대로 담아주었던 영상이죠. 일 대 웅조가 반란군을 제압하고 아비안도로 천도를 하고, 이 대 건종이 건행군이라고 제정하고, 삼 대 행종이 백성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건행 손인사를 창제하고, 사 대 광종이 외세로부터 아비안도를 지켜내고 각종 무예와 기예에 능한 오 대 영종이 즉위하면서 태평성대에 들었다 하여서 하늘이 내린 임금이라고 칭했다고 지난 역사를 정리해 주었죠. 이후 영종 임금님은 천도 백 년을 기념해서 백성들에게 들려줄 음악을 만들기 위해 잠행을 하는데, 장터에 나와서 서민들이 살아가는 모습, 즐기는 모습을 본 영종 임금님은 그동안 준비해온 천도 백 년 기념 음악을 소개해 주었죠. 용포를 입은 임영웅님의 랩과 전통 기와의 화려한 단청색, 그리고 다채로운 풍물이 어우러지며 전통과 현대의 묘한 조화로움과 풍성한 아름다움을 보여주었던 무대였습니다. 그리고 하늘색 용포를 입고 섹시한 웨이브 댄스와 어깨에 힘을 빼고 자유로운 춤을 선사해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섹시미와 남성미, 부드러움과 박력이 혼재한 이색적인 무대를 준비한 임영웅 덕분에 영상과 연결된 A bientôt 무대는 초집중 그 자체였는데요. 클라이막스를 향해서 점점 올라가던 노래는 뒷부분에 국악과 풍물이 총체적으로 어우러지며 종합예술을 보는 느낌을 주었던 영상이 조회수 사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